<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로 사십사 절입니다. 바로 전 본문에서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함을 알고서도 백성들의 민란이 두려워 예수님을 십자가형으로 내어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십자가에 죽기 전까지 예수님이 조롱당하시는 모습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 성취로 가득함과 동시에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고난을 묵묵히 감당하시며 말씀을 성취하고 계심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본인이 다음과 같이 오늘 본문처럼 고난당할 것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라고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예고대로 이방인인 로마 군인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한 조롱을 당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침묵으로 말씀을 성취해 나아가십니다. 우리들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의 뿌리를 두고 예수님처럼 묵묵하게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로마 병사들의 조롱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대인들의 조롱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십칠 절서부터 삼십일 절까지 로마 병사들의 조롱입니다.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계신 관정은 헤롯 대왕의 옛 궁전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곳에 주둔한 로마 군인들에게 둘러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죄명은 유대인의 왕이므로 예수님을 왕의 모습으로 치장하며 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이십팔 절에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홍색 망토 같은 것을 입힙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왕관 대신 가시로 만든 관을 머리에 씌웁니다. 그리고 왕이 들고 있는 지휘봉과 같은 홀을 갈대로 대신하여 예수님 오른손에 들리게 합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라고 인사를 하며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 조롱을 마치고 예수님에게 폭력을 행사합니다. 침을 뱉고 예수님에게 쥐어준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가격하며 삼십일 절에 다시 홍색 망토를 벗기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밖에 끌고 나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조롱을 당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이방인에게 조롱과 채찍질과 십자가에 못 박게 할 말씀을 이루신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삼십이 절서부터 삼십팔 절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과정입니다. 그 당시 십자가 모형은 총 네 가지 모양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모양은 그냥 나무 하나를 땅에 박는 일자형이 있었고, 두 번째는 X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형은 T자형이 있었고, 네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십자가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본인이 못 박힐 나무를 끌고 사람들이 많은 길을 지나갑니다. 그때 삼십이 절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은 그에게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몸 상태가 십자가를 끝까지 끌 수 없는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몸 상태를 확인하고 지나가는 아프리카의 애굽 서쪽에 위치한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형은 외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처형을 당하신 것처럼 여겨는 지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그의 몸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주도권을 빼앗긴 적이 없으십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끝까지 십자가를 지지 않으시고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십자가를 지게 허락하셨을까요? 그것은 간단합니다. 우리들이 져야 하는 십자가가 있음을 다시 한번 행위로 고난을 통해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의 길을, 구원의 확장을 우리들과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이 있음을 다시 한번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 두개골이라는 뜻을 가진 골고다 언덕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골고다 언덕이 예루살렘 성에서 가깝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십자가형을 집행할 때에 보통 시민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주요 도로에서 범죄자들을 처단하였습니다. 아마도 골고다 언덕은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있는 언덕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쓰디쓴 쓸개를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주어 마시게 합니다. 이것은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는 마취제로서 십자가 위에서 최대한 오래 매달리게 하는 역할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독과 같은 쓴 쓸개를 줌으로 조롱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 맛을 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며 십자가에 죽기로 본인의 사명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시편 육십구 편 다윗의 고백을 성취하십니다. 다윗은 고난 속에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라고 다윗의 고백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 로마 병사들은 드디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됩니다. 그리고 또다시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예수님의 옷은 로마 병사들이 제비를 뽑아 나눠 취하게 됩니다. 이것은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에 다윗의 고백을 동일하게 성취한 부분이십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죄명인 유대인의 왕 예수라는 패를 만들어 머리 위에 십자가 위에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양쪽에 다른 두 죄수들과 함께 못을 박히게 되는데 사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두 죄수 모두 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침묵 속에 끝까지 고통을 감당하시며 말씀을 성취하고 계심을 보여주십니다. 세 번째 부분은 삼십구 절서부터 사십사 절까지 유대인들의 조롱입니다. 삼십구 절에 지나가는 유대인들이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붙잡히기 전에 하신 말씀을 인용하며 성전을 허물면 삼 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 하는 자여, 당신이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먼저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라고 조롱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십일 절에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향해 남들의 병은 고쳐주고 죽은 자도 살려는 주지만 스스로는 구원할 수 없다라고 조롱하며 너가 이스라엘의 왕이면 지금이라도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라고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유대인들의 조롱입니다. 오늘 본문은 조롱으로 시작해서 조롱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어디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은 모든 조롱들을 받아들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제자들에게 이미 예고하신 바대로 이루어진 성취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짊어진 시몬이라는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의 이름 또한 시몬입니다. 시몬 베드로는 본인이 주인이 되어 예수님을 반드시 지키겠다 장담은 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길을 우연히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를 실질적으로 짊어지는 것 또한 우리들의 뜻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구레네 시몬 또한 억지로 그리고 갑작스럽게 그 십자가를 잠깐 감당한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 나의 주인됨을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신뢰하며 묵묵히 복음의 삶을 살아가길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겠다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 예수님의 뜻대로 묵묵히 살아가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에게 주어진 고난의 삶 속에 묵묵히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신뢰하며 그 순간순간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감당할 수 있는 삶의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합니다. 아멘.